자, 이 번이야. 복소수 오메가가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은 제로를 만족시킬 때 임의의 두 복소수 알파 베타에 대하여 x, y, z가 이렇게 주어져 있다라고 하지. 이때 x 세제곱, y 세제곱, z 세제곱을 알파 베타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라는 거지. 됐나? 자, 일단 우리가 어디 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 더하기 z의 세제곱을 정리해버리면 x 더하기 y 더하기 z에다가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z의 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yz 마이너스 zx에다가 플러스 삼의 xyz라는 거지. 그러면 하나 합, 제곱합, 둘 합 얘네가 필요한 거지. 맞지? 그럼 하나 합 얘네를 다 더하고 제곱합 그 다음에 둘 합 뭐 이렇게 정리할 건데, 일단 우리가 오메가라는 게 보이니까 식을 좀 정리해야겠지. 오메가 즉 얼마? 오메가라는 게 지금 얼마? 오메가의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은 제로라는 성질을 만족하고 있어. 그럼 양쪽에 뭐를 해줘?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은 제로니까 양쪽에 오메가 마이너스 일, 양쪽에 오메가 마이너스 일을 곱해버리면 되지. 그러니까 오메가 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제로라는 거지. 이항해버리면 오메가의 세제곱 얼마? 일이 된다라는 거야. 아, 그럼 삼 단위 순환이겠네. 그럼 이 식을 제곱하거나 맞지? 뭐 곱하거나 하더라도 삼 단위는 처리가 가능할 거야. 됐지? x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 y는 알파의 오메가 마이너스 베타의 오메가의 제곱, z는 알파의 오메가의 제곱 마이너스 베타의 오메가가 된다라는 거야. 됐지? 따라서 이 경우 우리는 x, y, z에 대하여 얘네 합을 물어보는 거지. 일단 첫 번째 얘네 합을 해보자 라는 거야. 그러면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될 거고, 이 값은 일단 오메가 제곱 오메가 제곱끼리 묶어버리면 여기 얼마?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오메가의 제곱, 그 다음에 어디 오메가 오메가끼리 정리해버리면 똑같이 얼마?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오메가. 아, 이렇게 정리가 되네. 그 다음 어디? 알파 마이너스 베타잖아. 알파 마이너스 베타. 그럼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묶이겠지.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묶어버리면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이지. 어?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이라고 하는 건 아까 무엇이라 했어? 영이라고 했잖아. 아, 그럼 이 값이 영이네. 따라서 우리가 아까 옆에 적어놨던, 맞지? 아, 싹 여기 날라가 버리겠지. 즉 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 더하기 z의 세제곱이라고 하는 건, 맞지? 방금 위에 적었듯이 x 더하기 y 더하기 z의 x의 제곱 y의 제곱 z의 제곱 마이너스 xy yz 맞지? zx 더하기 삼의 xyz인데 싹 날라가 버리고 이 값은 얼마? 삼의 xyz가 되는 거야. 따라서 삼의 xyz만 계산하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삼 엑스와이제트를 계산해보면 삼의 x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 Y는 얼마? Y라고 하는 건 알파의 오메가 마이너스 베타의 오메가의 제곱, Z는 알파의 오메가의 제곱 마이너스 베타의 오메가가 되겠지. 맞지? 자, 근데 우리는 뭘 알고 있냐면 오메가의 세제곱 일이니까 일단 오메가 자체의 지수를 크게 만들어서 줄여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들지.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지수, 즉 오메가의 지수를 먼저 정리를 해서 오른쪽에 지수를 키워서 간단하게 한 다음에 정리하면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들면 괜찮겠지. 삼의 삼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에다가 정리를 해버리면 되지. 이렇게 계산하면 어디? 알파의 제곱에 오메가의 세제곱 이렇게 계산하면 맞지? 어디? 플러스의 베타의 제곱에 오메가의 세제곱 맞지? 그 다음에 이렇게 계산하면 어디? 마이너스 알파 베타의 오메가의 제곱 이렇게 계산하면 어디? 마이너스 알파 베타의 오메가의 네 제곱인 거지. 여기만 줄여주면 되겠지. 여기랑 여기. 자, 오메가의 세제곱은 일, 오메가의 세제곱은 일이니까 지워버리면 되고, 오메가의 네 제곱은 오메가의 네 제곱이라고 하는 건 오메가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니까 오메가랑 같이. 삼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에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 베타의 오메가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 베타의 오메가로 정리가 가능하다고. 얘는 삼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에다가 알파의 제곱 플러스의 베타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의 알파 베타의 오메가의 제곱 더하기 오메가로 정리가 가능하고, 오메가의 제곱 더하기 오메가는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여기 있지. 이항해버리면 되지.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지. 다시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는 마이너스 일로 정리가 가능하니까 이 부분이 얼마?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야. 그러면 삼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에다가 알파의 제곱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 되고, 써보니 여기가 하나의 식으로 정리가 되지. 삼의 얼마? 알파의 세제곱 마이너스 베타의 세제곱으로 정리가 된다라는 거야. 됐나? 따라서 삼의 x, y, z라고 하는 건 삼의 알파의 세제곱 마이너스 베타의 세제곱으로 정리가 되어서 우리가 원래 있던 세제곱, 세제곱, 세제곱의 합이라고 하는 게 방금 봤지만 어디? 여기 삼의 맞지? 삼의 알파의 세제곱 마이너스 베타의 세제곱으로 정리가 된다라는 거야. 됐나? 됐지? 됐지? 끝.